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인류 역사에서 자신의 자취를 확실하게 남긴 영웅들이 있습니다. 약간 서른의 나이에 그리스도를 통일하고 페르시아 제국과 이집트를 정복하고 멀리 인도까지 영토를 넓힌 알렉산더 대왕이 있습니다. 또 저 유명한 루비콘 강을 건넜다를 외치며 로마 제국을 세계 제국으로 넓힌 시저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역사상 가장 넓은 영토를 차지했다는 징기스칸도 있었고 최초로 중국 대륙을 아우르고 통일 제국을 이룬 진나라의 시황제도 있었습니다. 이런 엄청난 일을 한 사람들을 보면 그들만의 비범함과 비상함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 중 누구도 자신의 꿈을 다 이룬 사람은 없습니다. 아무리 잘난 사람도 잘 나가는 사람도 사람은 결국 사람만의 한계를 만납니다. 바로 죽음이죠. 이것은 영웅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같은 보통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은 사람의 한계가 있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독을 품고 노력한다 해도 내가 원하는 것 모든 것을 다 이룰 수 없습니다. 언제 어떻게 나 인생이 끝날 줄 우리는 아무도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러니 사람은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내게 주어진 삶 속에서 단지 최선을 다할 뿐 내 삶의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바른 사생관일 것입니다. 이것은 다윗도 마찬가지였죠. 하나님이 칭찬하시고 모든 왕의 본이 될 만큼 하나님 마음에 들었던 다윗이었습니다. 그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에 가져온 후 오래전부터 꾸었던 꿈을 이루고 싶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선지자 나단에게 탄식하듯 말했습니다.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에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 궁에 거주하거늘 야훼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자신을 위해서는 아름답게 단장한 궁전이 있는데 하나님을 위한 성전이 없으니 성전 짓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더구나 그는 수많은 전쟁의 승리를 거두며 얻은 전리품들을 자신을 위해 쓰지 않았습니다. 차곡차곡 모아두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그런데 하나님 놀랍게도 다윗의 이런 소원을 들어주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얼마나 사랑하셨나요? 언제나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에게 좋은 것으로 채우셨습니다. 그런데 다른 일도 아니고 하나님이 집을 건축하려고 했는데 그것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 일을 할 사람은 따로 있다는 것이죠. 바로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었습니다. 열왕기서의 말씀에 이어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윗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간절한 소원을 거절하신 하나님의 마음도 생각했습니다.
다윗은 아쉬웠을 겁니다. 그가 그토록 사랑하는 야훼 하나님을 위해 자신의 최선을 다해 성전을 지어드리려고 했는데 짓지 말라니 속도 상했을 것이죠. 하지만 역시 그는 다윗이었습니다. 그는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립니다. 자신은 짓지 못할지라도 아들에게 이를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렸습니다. 야훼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이 좋은 곳으로 주의 종에게 허락하시고 이제 주께서 종의 왕조에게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시나이다. 야훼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이다 하니라. 누구나 다윗이 될 수 없고 솔로몬처럼 영화를 누릴 수는 없습니다. 누구나 대통령이 될 수 없고 재벌 회장이 될 수는 없습니다. 누구나 대기업에 입사해서 연봉 1억을 받을 수는 없고 누구나 저 강남에 아파트가 있지는 않습니다. 누구나 원하는 것을 다 이루고 싶지만 사실 그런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낙심하지 마세요. 내가 원하는 것을 가진 누구와 비교해서 불평하거나 원망하지도 마세요. 하나님이 이럴 수 있느냐고 아무 죄도 없으신 하나님 탓으로 돌리지 마세요. 큰 인기를 끌었던 소설 불편한 편의점 2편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비교는 암이다. 잘 나가는 남과 못 나가는 나를 비교해서 낙심하는 것은 암을 유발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가장 훌륭한 사람은, 가장 잘 사는 사람은 자신의 삶에 최선을 다한 후 주어지는 것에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사실 감사받은 나를 더 행복하게 하는 것이 어디 있을까요? 우리 다윗처럼 감사합시다. 남보다 못하다고 비교하지 마세요. 지금 감사하세요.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감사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을 얻게 됨을 깨닫습니다. 저희들 남과 비교해서 원망과 불평하는 삶이 아니라 내게 주신 것에 감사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행복한 매일매일 일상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오늘 되게 하시고 그런 내일 되게 하시고 그런 우리의 한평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